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왕께 드리는 영광을 받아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백성, 주님은 우리 왕이라. 왕이신 예수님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예수 우리 주시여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주께 드리는 찬양을 받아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종들, 주님은 우리 주시라. 주 되신 예수님 오셔서 이 찬양을 받아주소서.
하나님의 말씀 <clears throat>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한 절만 읽었습니다. 제목을 예수 믿는 자에게 구원 점 찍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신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있는 내용입니다. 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아, 이 말씀은 에, 복음의 요약입니다. 구원 얻는 길을 하나님께 있습니다. 구원자 독생자를 믿는 자에게는 믿는 믿음에서 구원의 길이 열리게 되어지는데, 어, 이상헌 박사 주석 요한복음 주석 칠십오 페이지에서는 에, 우리들의 신앙의 대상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다, 그렇게 에, 내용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신앙의 에, 신앙이 집중되어야 되는, 집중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구원은 영생을 말하지요. 구원받은 자는 영생을 얻은 것입니다. 영원, 영생은 영원히 죽지 않는 생명을 말하는 것입니다. 어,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축복이지요. 어, 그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에, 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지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인데, 에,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에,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나 보내신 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지요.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 자리가 심판의 자리가 아니고 생명의 자리로 옮겨졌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에, 그래서 우리의 신앙의 대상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게 에, 신앙이 집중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구원은 영생을 말합니다. 영원히 죽지 아니하는 생명을 얻는 것을 말합니다. 영생을. 구원받은 자는 영생을 얻은 것이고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축복이 바로 영생입니다. 에, 복음의 축복은 모든 사람들에게 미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주인으로 마음속에 영접하는 자에게는 남녀노소, 빈부귀천, 인종 차별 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는 구원을 주시는 축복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구원의 축복이 바로 영생입니다. 영원히 죽지 않는 생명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자에게는 구원 곧 영생을 얻게 하신다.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 영생에 영원히 죽지 않는 생명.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 영원할 것 같지만 영원하지 않습니다. 이 세상에서는 요즘 의학이 발달이 되어서 옛날에 칠십 세에서 세상을 떠나는 사람들이 요즘 구십 세, 백 세까지 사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뭐 보통은 팔십 세, 팔십오 세 이상 사는 사람들도 많아졌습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서는 죽으면 끝나는 것이 아니고 죽음 이후에 세상에 있는데 그것이 천국이요. 예수 믿는 자에게는, 구원을 얻은 자에게는 천국에 가서 영원토록 영생하도록 영생을 누리며 살게 되어지고, 예수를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은 아무리 이 세상에서 바르게 살고 착하게 살고 윤리와 도덕적으로 살아도 구원받지 못하고 영생 얻지 못하기 때문에 천국 못 가고 지옥으로 가게 되어집니다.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들, 친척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 자녀 되어지는 축복의 자리에 이르는 은혜가 임하기를 바라고, 우리가 알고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서 구원받고 하나님 주신 복음의 축복을 누리는 은혜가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가 구원받고 영생 얻게 됨을 감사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신다라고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말씀을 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축복이 우리 가정에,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이웃과 우리 친척들에게 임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가르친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